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하나님은 홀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 땅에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종이 없는 곳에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아요. 예수의 증인이 없는 곳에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첫 번째, 오늘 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는 축복하라고 했고 그 축복한 내용대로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에게는 축복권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운 목사에게는 하나님이 축복권을 주셨는데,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지금 민수기 6장 21에서 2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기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란 말은 제사장이죠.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하고 축복의 내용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 어떻게 축복할 것인가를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알려주셨는데, 첫 번째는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째는 은혜 베푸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평강 주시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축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는, 너희가 땅에서 매면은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은 뭐라고요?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늘 제사장들에게는 땅에서 매는 역할이 주어져 있고, 그러면 하늘에서 예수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마가복음 16장 제일 마지막에 보면 뭐라 되어 있습니까? 제자들이 나아가 두루 역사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종들은 이 땅에서 역사하고 하늘에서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장 6절에 보면은요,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뭘 삼으셨다고요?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장은 레위 지파만 될 수가 있고 대제사장은 아론의 후손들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했잖아요. 이것은 다시 말하면은 대제사장이라는 얘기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란 말은 대제사장을 말해요. 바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자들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5절에는요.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뭐라고요? 성경에 보면요, 너는 목사가 되라 이런 말은 거의 없어요. 뭐라고 돼 있다고요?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너는 목사가 되라 이런 말은 없잖아요. 제사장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누군가를 위해서 복을 빌면은 하나님이 그 축복대로, 여러분들 축복이란 말은 복을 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복을 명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두 번째요. 오늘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복이 성령이 임하는 복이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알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시는데 하나님이 갖고 있는 그 권세와 능력이 뭡니까? 권능이에요. 그러니까 그 권능과 권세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면, 하나님의 권세가 임하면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보게 되고 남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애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열릴 것이 없고 하나님이 닫아놓으면 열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보지 않게 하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야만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보게 되고 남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게 되고 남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성령 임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우리는 가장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뭐라고요? 성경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줄 수 있는 최고의 복, 최고의 선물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를 성전 삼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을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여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주관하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시옵소서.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요, 내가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모셨으니까 그보다 더 존귀한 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도구 삼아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이루어가기 때문에 내가 존귀한 자가 되고 뛰어난 자가 되고 탁월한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물의 원리가요, 깨달아지려면은 성령이 오시면 됩니다. 사물의 원리가 깨달아지려면은 성령이 오시면 돼요. 제가 저 강릉에다 뭘 만들잖아요. 그러면 제 친구들이 그런 얘기해요. 그런 거는 전문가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전문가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조경의 전문가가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나중에 제가 다 만들어 놓으면은 알게 되겠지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돌 하나도 어떻게 배치해야 할 것인가를요, 하나님이 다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거니까. 나무가지 하나를 어떻게 자르고 살려야 할 것인가를 하나님이 그 순간순간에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시면은, 하나님의 영감이 임하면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수준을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게 오늘 성령이 임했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한복음 6장 13절, 16장 13절에는 성령이 오시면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 말은요, 가장 좋은 것, 가장 합당한 것, 가장 옳은 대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성령이 오시면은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뭐라고요? 생각나게 하시리라. 모든 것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물의 원리가 깨달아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옳고 뭐가 나쁜 것인지, 옳은 것인지, 선한 것인지, 좋은 것인지 이런 거 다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실패하는 이유가 뭡니까? 해야 할 것인지 하지 말아야 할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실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오시면은 이거 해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야 할 것인지 가지 않아야 할 것인지 깨닫게 하신다. 그러니까 그게 성령이 오셔서 이루시는 역사입니다. 세 번째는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이 뭐라고요? 평안이다. 그러니까 재앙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에는 주님께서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명하는 평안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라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평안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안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소망이라는 게 뭐예요? 희망입니다. 희망이 넘치도록 하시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베드로전서 1장 2절에는요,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께 은혜 받는 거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평화가 없으면 생지옥이잖아요. 마음속에 평화가 없다면은. 얼마 전에 행복전도사가, 몇 년 전에 행복전도사 막 이렇게 <laughs> TV 나와가지고 막 했던 사람이 자살했잖아요. 왜? 그는 밤마다 잠을 자지 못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그가 물질이 없어서 자살한 것이 아니고, 명예가 없어서 자살한 게 아니고, 마음속에 평안이 없어서 자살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명하는 평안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가 세상 모든 것을 다 얻었다 할지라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가 맛의 의미를 모른다면은, 좋고 나쁜 것의 의미를 모른다면은 그에게 놓여있는 아무리 진수성찬이 차려졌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에게 좋은 것이 무엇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15장 26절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오늘 치료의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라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뭐라고요? 나음을 받았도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그가 갈고리 채찍으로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끝에 쇠 갈고리가 달려있어서 칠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가는 아픔을 맛보시면요, 우리가 죄의 짐으로 말미암아서 육체가 병들어서 느낄 때 고통을 그가 몰수하기 위해서 그가 채찍에 맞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명령하시기 바라요. 나와 내 육체에서 모든 병은 떠나갈지어다. 예수께서 나의 병을 짊어지셨다. 떠나갈지어다 하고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음을 얻었나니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이미 2000년 전에 나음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라요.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다. 내 속에서 병은 결박되고 멸할지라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말라기 4장 1절에서 2절에는요, 2절에 보면, 말라기 4장 2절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병들어서 누워있던 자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주면은 치료함을 얻어서, 여러분들 소가 외양간에서 이게 송아지가 태어나면은 한 몇 시간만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리에 힘이 이제 생겨가지고 외양간에서 뛰쳐나가가지고 막 펄쩍펄쩍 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송아지가 태어났을 때 처음에는 일어서지도 못하잖아요. 근데 한두 시간 만에 일어나가지고 그가 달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임하여서 병든 육체가 치료함을 받고 건강을 회복하고 하나님 안에서 참 자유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요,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잠언 20장 21절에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아주 순식간에 성공하기를 원해요. 순식간에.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그렇게 속히 성공한 것들은 오래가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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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해야만이 오래 갈 수 있어요. 성경에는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날부터 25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했고요. 이삭은 40에 결혼해서 60에 야곱과 에서를 낳았습니다. 다윗은 10대 때 아마 제가 보기에 한 15살도 안 됐을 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는 15년 이상의 더 많은 세월이 필요해서 30이 되었을 때 이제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되고 33세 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15년 동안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인생으로 살았잖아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훈련시켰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고난이 존재했던 것은 하나님 우리를 겸손하고 겸손한 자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복을 주기 위함이라고 성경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15절 18절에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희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광야는 결핍으로 가득 찬 곳이에요. 그러니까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곳입니다. 그런 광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살 수 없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겸손하게 만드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겸손하게 됐을 때 진짜 복이 임하는 겁니다. 오래가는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겸손하지 않은 자들은요, 오늘 우리 TV 보면 나오잖아요. 겸손하지 않은 자가 어떻게 하다가 돈을 좀 벌게 되면은요, 이 사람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무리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룹 회장 가정도 무리를 일으키고 저 어떤 분도 무리를 일으켜가지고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고소를 당해가지고 이제 교도소에 가는 그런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겸손하지 않아서 일어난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겸손하지 아니하면은 그가 얻은 물질이 오래가지 못해요. 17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사람들은 자기가 잘나가지고 물질을 얻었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너가 재물을 얻은 거란 얘기니까. 그런데 내가 얻었다는 거잖아요. 느부갓네살 왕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루었다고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재물을 몰수하시고 그의 권세를 몰수하십니다. 그러니까 그가 7년 동안에 소처럼 풀을 뜯고 이스라엘 졌고 자기가 낮아졌을 때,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임을 고백할 때 그가 비로소 그의 권세와 물질이 영화가 회복되어졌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 28장 1절에서 9절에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여기서 삼가란 말은 뭡니까? 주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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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잖아요. 주의하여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뛰어난 자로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까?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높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2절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여 내게 임하면 내게 이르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청종한다는 말은요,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걸 말해요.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러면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이것은 재물의 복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으면은 재물의 복이 임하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절에는요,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평안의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평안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대적이 하나님의 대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8절에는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이것은 형통의 복을 말해요. 손을 대는 일마다 열매가 있게 하시겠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통의 복. 네. 9절에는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것은 영적인 복을 말해요. 영생의 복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후사가 되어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복, 이것이 영적인 복, 영생의 복을 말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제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넘치게 하는 이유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라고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복으로 말미암아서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려고 나에게 복 주셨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건강 주신 것은 건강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물질을 주신 것은 물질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평안을 주신 것은 그 평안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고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 물질이 나를 위해서 사용될 때, 그 평안이 나를 위해서 사용될 때, 그 건강이 나를 위해서 사용될 때 나도 망하고 내 주변의 사람도 망하게 만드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근데 그 물질이, 그 건강이, 그 평안이 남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때 나도 부유한 자가 되고 남도 부유한 자가 되고 남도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지옥에도 먹을 것이 넘치고 천국에도 먹을 것이 넘치는데 지옥의 사람들은 아주 깡 말라 있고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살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다 자기 입에다가 집어넣으려기 때문에 뭐라고 해요? 자기 입에다 집어넣으려는데 자기 입에는 집어넣을 수 없어요. 남의 입에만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자기 입에만 집어넣으려기 때문에 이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말라 있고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 남의 입에만 집어넣으려기 때문에 뭐라고 해요? 다 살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것은 비유지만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에 대한 비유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은요, 남을 위해서 살 때 자기도 성공하고 남도 성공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자기도 망하게 되고 뭐라고요? 남도 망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신 이유, 이것을 항상 망각지 아니할 때 내가 복의 통로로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건강한 복이 되는 거예요. 그 복은 사람을 살리는 복이 되고 그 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복이 나를 위해서 사용될 때 그것은 파멸의 도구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올해는 나의 가정에 복을 넘치도록 주사 내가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